아보카도 지방 많은 과일이라서 살찔까 봐 피하고 계신가요? 사실 아보카도는 몸에 좋은 지방이 가득한 과일입니다. 오늘은 아보카도가 몸에 좋은 이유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혈관과 심장 건강입니다. 아보카도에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는 데 도움을 줘요. 그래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아요. 두 번째, 다이어트와 포만감입니다. 아보카도는 지방이 많지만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오래가요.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폭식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입니다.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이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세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줘요. 그래서 먹는 천연 보습제라고도 불립니다. 마지막 팁! 아보카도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하고 샐러드나 토스트에 곁들여 먹으면 좋아요. 몸에 좋은 지방 아보카도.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